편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오십일 편? 응, 오십일 편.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아멘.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아멘.
욥기서 삼십이 장 보면은
십 장 오십.
욥기서 삼십이 장 보면은 사람의 속에는 심령이 있고 전능자의 기운이 사람에게 총명을 주시느니라. 사람에게는 심령이 있답니다. 그 심령에는 전능자, 창조자 하나님이 기운이 사람에게 총명을 주시느니라. 창세기 보면은 예, 또 그런 말씀이 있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clears throat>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하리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의 깊음 위에 있는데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하면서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생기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게 창조됩니다. 하나님의 신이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또 사람에게는 전능자의 기운이 있는데 그게 하나님의 신이, 성령이 사람에게 총명을 주는 겁니다. 오늘 십 절에 보니까는 하나님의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사람의 마음을 다윗이 지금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깨끗한 마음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거예요. 마음이 더러워졌으니까 죄를 져서 다윗이 지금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마음이 더러우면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지 못하죠. 전능자의 기운이 우리를 살리고 총명을 주는데 마음이 더러우면은 하나님은 우리 안에 근심합니다. 성령이 소멸됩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내 안을 깨끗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신이, 기운이 우리 안에서 마음껏 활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신, 성령이, 주의 영이 우리 안에서 충만하게 활동해야지 능력 있는 삶을 살고 죄를 이기고 또 우리의 기도가 힘있게 주 앞에 상달되는 줄을 믿습니다. 십일 절 보면 나를 주 앞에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 거두지 마소서. 영적인 사람들은 두려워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소멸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떠나는 겁니다. 내게 관심을 갖지 않는, 안, 그 관심을 갖지 않는 건 아니지만은 사람이 죄를 지면 이런 두려움이 생겨요. 야, 하나님이 나를 떠났나 봐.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어떻게 삽니까? 은혜 받은 사람들은 이걸 아주 절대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나를 주 앞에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 거두지 마소서. 지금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서 범죄한 후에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주님 앞에서 쫓아내지 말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의 성령을 내게 거두지 마옵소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주신 성령이 우리 안에서 충만한 그런, 그래서 나를 인도하는 힘이 성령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영적인 세계에서 보면은 사람의 귀로도 사람의 눈으로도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그런 영적인 세계가 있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모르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이 모든 세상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 세상에 운행하고 통치하고 간섭하는 그런 영적인 세계가 있는 거예요.
음. 아멘. 맞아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눈으로 보는 대로 귀로 듣는 대로 인간의 그런 이성으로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아요. 영적인 하나님과 늘 보이지 않지만 그런 신령한 관계를 갖도록 애써야 됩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그랬어요. 침나, 침노한다고 하면 무력으로 빼앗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해요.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요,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받을. 예수님 믿어보니까 간절함이 있으면은 뭔가 이루어지더라고요.
저는 사실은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가만히 그냥 있어, 있으면은 누가 시키면 하고 <laughs> 그냥 밀어붙여야 하는. 그냥 워낙 사람이 소심하니까는 뭘 앞에서 나서서 하는 법이 없어요. 그 환경이 만들어져야지, 그죠. 그나마 억지로 하지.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때로는 나를 막 건드려요. 가만히, 가만히 안 둬. 그렇게 뒀다가는 뭐 쓸, 쓸 수가 없으니까. 뭐 적극적이고 뭔가 좀 해보려고 그러고, 어? 실패해도 도전하고, 이래 사는데 실패할까봐 걱정하고 남의 눈치 보고, 야 이거 하면 저거 될까? 아 저거 무슨 소용 있어? 머리로 생각을 그렇게 많이 하니 뭘 하겠어? 여러분 믿음을 하시기 누가 내가 그랬더니 내 하나님이 하나님이 보니까는 나로 가만히 있지 못하도록 때로는 나를 귀찮게 하는 사람을 붙이게 하더라고요.
아멘.
내가 못 살겠어 아주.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떠밀려서 어떨 때는 그냥 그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환경을 저를 그렇게 조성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어요.
아멘.
얌전하고 소심하고 무능한 사람도 하나님이 만들어 제끼는 데는 이 사람 붙이고 저 사람 붙이고 이 문제 만나게 하고서 그저 하나님 앞에 그냥 안달이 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으면 못 살게끔 그렇게 만들어요.
맞아.
나 같은 사람은 진짜 그런 성격이 아니에요. 그냥 내버려두면 하루 종일 가만히 있어. 그냥. 내 하나님께서 문제를 주니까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니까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라는 거예요.
음, 주여.
주의 성신을 내게서 떠나게 마옵소서.
음,
주 앞에 나를 쫓아내지 마. 다른 거는 괜찮지만은 하나님 나를 쫓아내지 마셔.
아멘.
여러분, 영적인 사람들은 큰일 나는 겁니다.
주여.
하나님이 내게 도움이 안 되는데, 하나님이 잠잠한데 뭔 힘으로 살아갑니까? 어떻게 마귀를 이깁니까?
음,
무슨 일을 합니까? 주의 성신을 내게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을 귀지 그만큼 귀신 여긴다고 하는 거예요. 십이 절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아, 구원의 즐거움이 있어야지. 그래 하나님이 하니까 이거 하면 돼. 하나님이 들으셔. 그래 무슨 일이 일어날 거야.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될 거야. 여러분, 영적으로 회복되면 모든 게 주님 안에서 아멘하고 여러분 도전적인 사람이 되고 적극적인 사람이 됩니다.
음, 아멘.
은혜가 떨어지면 망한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죠? 될 대로 돼. 아유, 하나님이 하시겠지.
그러니 뭔 일이 일어나겠어요? 그러니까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마음이 기쁘고 즐겁고 긍정적인 마음이 되고 뭔가 하면 되겠다고 하는 이런 믿음과 소망이, 제가 이제 맨 처음에 교회 여기 할 때는 그런 마음이 별로 안 생겼어요. 근데 할수록 하나님이 내게 구원의 즐거움을 주고 마음을 새롭게 하더라고요.
음, 음,
야, 되겠다. 이 호산나 교회가 내가 참 별 볼일 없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하면 이게 되겠다.
음.
이 안에 가득 채우겠다. 아, 그런 소망이 생겨요. 여러분, 영적인 거는 이런 게 있습니다.
아멘. 음,
뭐가 돼? 안 돼. 여러분, 말을 믿음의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음. 아멘.
내가 너희 말에 들린 대로, 내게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음,
뭐가 되면은 된다는 어떤 걸 느낌이 옵니다. 야, 되지? 하면 되지? 그래? 근데 안 되는 사람은 마음의 힘을 잃기부터 시작합니다.
음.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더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리라.
이에서 나느니라.
여러분의 마음이 성령에 충만해서 그 마음에 기쁨을 얻고 당당함을 얻고 자신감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이런 마음이 생기기를 바랍니다.
아멘. 음. 아멘.
이런 마음이 생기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모든 건 마음으로부터 일어나는데, 이래서 영적인 거랑 우리 마음이랑 우리 육체가요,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회복되고 내 마음에 즐거움이 생기면 육체도 살아나요.
음, 맞아.
참 신기한 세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좋은 약 먹고 그것도 <laughs> 중요하지만 기도해서 내가 하나님 마음이 내 마음을 갖다가 영으로 영을 갖다 충만하면 내 마음이 기쁨이 오면요, 막 뭔가 일어납니다.
음,
고쳐집니다. 예.
아멘.
예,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걸 몰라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이 얼마나 신기하고 그 능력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이런 걸 몰라. 그러니까 다 뭐 자기 머리로만 살아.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 은혜로 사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음, 아멘.
우리의 몸도요, 은혜가 받고 마음의 기쁨이 넘치면요, 병이 다 물러갑니다. 마음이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아멘.
막 가라앉아갖고. 그래서 여러분, 부르짖는 거예요.
음,
막힌 게 열어지라고.
음,
그래서 시편에 보면은 다윗이요, 그냥 기도했다는 내용은 별로 없습니다. 다윗의 시편이 백 편 정도 돼요. 다른 사람이 한 오십 편 되고. 근데 다윗을 내가 시험해봤어요. 어떻게 기도하나. 내가 부르짖었다, 부르짖었다, 부르짖었다.
음. 아멘. 주여.
어떤 사람들은 뭔 그렇게 부르짖냐고. 몰라서 하는 얘기예요. 내가 답답하고 내가 죽, 죽겠는데 왜 안 부르짖어?
음, 음.
창피한 거에서 내가 살기 위해서 부르짖는 거지.
주여.
내 가정이 엉망이 되고 내 목회가 엉망이 되고 내 몸이 엉망이 되는데 뭔 잠잠하게 내가 답답해 죽겠는데.
음,
어떤 분은 유튜브에서 그런 설교하더라고. 왜 부르짖는지 모르겠다고. 조용히 기도하자. 그 사람 몰라서 그래요. 다윗은 얼마나 죽음의 위기야 그 원수들과 전쟁이, 전쟁을 치렀는지. 그러니까 마음, 영적인 사람은요, 이런 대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힘 못 쓰도록 자꾸만 사단이 눌러놓는 겁니다. 돈 문제 때문에 눌리고, 사람 문제 때문에 눌리고, 남편 문제 때문에 눌리고, 다 막 마음만 눌러놓는 거예요. 기를 못 쓰게 만드는 거예요. 주여 살려달라고 이러면서 그 영을 열어놔야 되는데, 그죠?
아멘.
답답해하고, 아유.
음.
여러분 <laughs> 힘내시기. 누가 내가 그랬다는 거예요. 얼마나 사람이 얌전한지. 학교 다닐 때 국어책 읽으라 그러면 저쪽에서 선생님 나, 내 차례 오면 내가 야 빨리 종이 울려야 될 텐데. <laughs> 그랬다. 아니 책 읽는 게 다른 사람들은 잘 읽는데 그 국어책 읽는 게 뭐 이렇게 힘들어. 그냥 읽으면 되지. 떨려가지고 얼굴이 빨개가지고 막 떨리기 시작해. 야 종이 빨리 올려야 될 텐데 저기서 낚아줘. 소심하게는 사람이 소심하고 일을 못하더라고. 아무것도 못해. 아무리 뭐 해야지 뭘 해야지. 어? 어? 자신감이 있어야지 사람이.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이렇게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어. <laughs> 참 하나님이 신기해요. 난 진짜 목사 되려고 진짜 진짜 목사 목자도 모르는 사람이야. <laughs> 뭐 목사가 되겠다 이런 건 한 번도 내 평생 꿈도 안 꿔보고, 천국도 지옥도 그저 막연하게 생각하고 예수님 이름은 몇 번 들어보지도 않고. 야, 근데 하나님이 찾아오시더라. 인생이라고 하는 건 모르겠어요. 참 하나님이 하시는 시, 여러분 신기한 하나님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는 어떤 사람들이 당신은 하나님을 누구라 생각해? 나는 신기한 하나님.
아멘.
언제 무슨 일을 일어날지 못하시. 어, 그러니까 나는 신기한 일이 잘 생기더라고.
음.
어. 사람도요 많진 않지만 아주 필요하고 좋은 사람만 나한테 붙여. 난 목회하면서 고생 안 했어요. 그 도울 자들이 아주 진짜 잘 도운 사람들이 나를 붙이더라고. 아주 너무 하나님이 신기하더라고. 생각지 못한 사람을 붙이고 생각지 못한 일을 내게 이루더라니까. 그래서 야, 하나님은 신기하다.
아멘.
신기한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신기한 믿음대로 될 줄 믿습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다.
아멘. 아멘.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런 기대를 걸고 살아야지. 머리로 하나 더하기는 하나, 둘 더하기는 둘. <laughs> 하나 빼기 이래가지고 뭔 예수 믿는 사람이 힘이 나겠어. 야, 하나 더하기는 하나는 백이 돼. <laughs> 하나가 천을 물리치는 거야.
아멘.
어, 이러면서, 아, 이게 좀 엉뚱하지만 이런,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사람들은 이런 보이지 않는 걸 보이는 것처럼 믿고, 어?
아멘.
가능치 못한 걸 가능하고 믿음의 믿음자에 보면 다 이런 역사가 나타납니다.
아브라함이 갈 바를 모르지만 하나님 말씀을 갖고 떠나고, 사라도 잉태치 못하지만 잉태케 하는 걸 믿고, 근데 믿고 안 되는 걸 믿, 믿으면서 난 예수 믿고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이 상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신앙에 앞으로 변화가 있을 겁니다. 나는 여기 계신 우리 목사님들이 좀 이렇게 위축되고 이렇게 좀 깔아앉는, 그래도 힘을 내고 적극적으로 남의 눈치 보지 말고 달려들어서 뭐든지 적극적으로 하다 보면은 내 영이 살고 내 주변이 좋은 일이 벌어질 줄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주께서는 참 신기하고 상상치 못하는 일을 지금까지 종들을 통해서 이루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린 기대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이 좋은 일을 할 것을 기대합니다. 나를 만들어줄 것을 기대합니다.
아멘.
제 능력으로 함께할 걸 기대합니다. 우리 가정도 교회도 내 삶의 모든 관계되는 것들이 잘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주여 하나님, 이곳에 함께하는 여정들을 축복하옵소서.
아멘.
특별히 기대문이 활짝 열리게 하셔서 하나님과 신령한 교제를 이루게 하시고 그 안에 기쁨을 얻게 하시고 능력으로 이 험한 세상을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골방에서도 기도하게 하시고 함께 모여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사랑으로 하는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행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